시작. 월요일, 월요일, 따, 따, 화요일, 화요일, 따, 따, 수요일, 수요일, 따, 따, 목요일, 목요일, 따, 따, 금요일, 금요일, 따, 따, 토요일, 토요일, 따, 따, 일요일, 일요일, 따, 따, 월요일, 따, 화요일, 따, 수요일, 따, 목요일, 따, 금요일, 따, 토요일, 따, 일요일, 따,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수요일. 어저께는 무슨 요일이었죠? 화요일. 내일은 무슨 요일이야?
목요일,
아니, 뭐 다 달라. <laughs> 금요일도 나오고. 자, 내일은 무슨 요일?
목요일,
목요일 맞죠? 그러면 일주일은 며칠 있는 거예요?
7일,
7일. 자, 우리 먼저 일요일부터 한번 가볼까요? 일요일. 일요일 다음은?
월요일,
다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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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다 달라. 토요일, 다음은 일요일. 요렇게 일요일인데, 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요일 박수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요일마다 동작이 다 달라. 아시겠죠? 한번 해보자. 월요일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월요일. 이렇게 찌르는 거. 그렇죠. 아버님, 그러고 나죠. 자, 이렇게. 자, 한 번입니다. 월요일. 자, 시작. 월요일. 화요일은 반대로 시작. 화요일. 그럽니다. 시작. 화요일. 수요일은 어떻게 하냐면, 수요일. 그렇죠. 위로, 위로. 자, 수요일 날은 어떻게, 오늘이잖아. 제가 오니까 만세 불러야지. 만세 하면서 수요일. 목요일은 밑으로 갑니다. 점점 다운이 됩니다. 자, 목요일. 금요일 불금이라 그러죠. 젊은 사람은 요즘 불금이라 그래. 불타는 금요일. 그러니까 신나게 놀아야 돼. 아싸 아싸 이러고. 자, 금요일, 금요일. 자, 토요일도 그 연장선입니다. 토요일. 자, 시작. 토요일. 금요일하고 토요일 한번 해볼까요? 시작. 금요일, 토요일. 아유, 일요일은 어떻게 하냐면 일요일은 좀 마음가짐을 다시 잡아야 돼. 그래서 꽉 잡는 거야. 마음가짐을 다시 잡기 위해서 꽉 잡을 수 있게끔. 자, 일요일 시작. 일요일. 그렇죠. 그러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갑니다. 월요일 시작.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그렇죠. 오, 맞았어, 아버님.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두 번씩 할 거예요.
월요일, 월요일 한 다음에 두 번씩 한 박수를 짝짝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자, 준비 시작. 월요일, 월요일 짝, 짝. 화요일, 화요일 짝, 짝. 수요일, 수요일 짝, 짝. 목요일, 목요일 짝, 짝. 금요일, 금요일 짝, 짝. 토요일, 토요일 짝, 짝. 일요일, 일요일 짝, 짝. 어이구, 좋습니다. 이제 한 번씩. 요게 헷갈립니다. 한 번씩 할 때는 한 번을 하고 박수를 칠 거예요. 두 번 아니에요. 자, 네. 월요일 시작. 월요일 짝, 화요일 짝, 수요일 짝, 목요일 짝, 금요일 짝, 토요일 짝, 일요일 짝. <laughs> 어렵죠? 어려워, 어려워. 몸 쓰는 게 쉽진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한 번 이게 중요해요. 마지막에 박수를 칠 거예요. 어떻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준비! 준비 시작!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자, 자. 우리 어머니 아이고 좋아요. <laughs> 그러면 한번 다시 이렇게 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시작! 월요일, 월요일, 짝, 짝. 화요일, 화요일, 짝, 짝. 수요일, 수요일, 짝, 짝. 목요일, 목요일, 짝, 짝. 금요일, 금요일, 짝, 짝. 토요일, 토요일, 짝, 짝. 일요일, 일요일, 짝, 짝. 월요일, 짝. 화요일, 짝. 수요일, 짝. 목요일, 짝. 금요일, 짝. 토요일, 짝. 일요일, 짝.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게 안 된다. 여기가 이게 안 된다.
처음은 잘 되는데, 그죠, 어머니? <laughs> 자, 숨이 찰 거예요. 어머니 벌써 그냥 어때? 괜찮아, 괜찮아. 틀려도 우리 어머니 꿋꿋하게 그냥 이렇게 하시잖아. 그죠, 어머니? 잘하고 계셔. 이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조금 빨리 갈 거예요. 빨리 이걸 하는데 그러면 더 난리 날 거야. 그렇지만 중요한 건 어떻게? 몸을 쓰잖아. 몸을 쓰니까 더더욱 건강해지시는 거예요. 월요일부터 갑니다. 준비 시작. 월요일, 월요일, 자, 자, 화요일, 화요일, 자, 자, 수요일, 수요일, 자, 자, 목요일, 목요일, 자, 자, 금요일, 금요일, 자, 자, 토요일, 토요일, 자, 자, 일요일, 일요일, 자, 자, 월, 자, 화, 자, 수, 자, 목, 자, 금, 자, 토, 자, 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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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